여러분 반갑습니다. 또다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모든 문화센터의 강좌가 대면 수업을 할 수 없게 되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는 대구 수성구의 두산평생학습센터와 달서구의 달서가족문화센터에서 명리학, 성명학 강의를 하고 있고, 제가 직접 편찬한 책으로 교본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최근부터는 유튜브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남경 박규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명리학이라는 학문에 대하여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명리학이 대세이긴 합니다만 어렵다고 생각하여 쉽게 접할 수 있는 학문이 아니다라는 선입견과 과거의 당사주로 인하여 명리학에 왜곡된 선입견과 심지어는 극소수의 무지한 사람들에게는 무속인 취급을 받는 웃지 못할 경우도 있습니다. 본래의 명리학이란 학문은 대우주 자연의 섭리를 먼저 이해하고 인간은 누구나 우주와 자연의 영향을 받으면서 생활하고 있고 그 영향권에서 절대적으로 벗어나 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우주 자연의 기운을 어떻게 받고 태어났는지, 또 그 사람의 인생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분석하고 자연의 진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여 사주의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여 살아가는 인생에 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여 배우는 학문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우주 자연의 기운을 음양오행과 사상으로 표현합니다. 따라서 음양오행과 사상은 자연이 변화하는 형상을 표현한 것입니다. 대우주 자연은 천수상 지수형하여 하늘에선 보이지 않는 기운이 들이오고 그 기운의 영향으로 땅에서 형체를 만든다라는 내용인데요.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섞여 변화하는 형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봄이면 새싹을 돋아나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 씨앗을 뿌리게 하고, 여름이면 또 열매를 맺기 위하여 꽃을 피우게 하고, 가을이면 봄, 여름의 결과로 추수를 하게 하고, 겨울이면 추위로 인하여 사람들은 몸을 휴식하게 하고 마음과 정신으로 새로운 계획을, 계획을 세워 연구하게 함으로써 우리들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변화가 바로 천수상 지수행의 이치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하늘과 땅의 기운의 섞임과 변화 속에 자연과 더불어 생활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내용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고 무덤 속으로 가서 혼과 백이 분리되는 순간까지 자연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고난 사주의 여덟 글자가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제대로 분석하여 사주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인생 삶의 지혜를 배우는 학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짧게 한정된 시간이 아쉽지만 여기까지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끝으로 유튜브에 남경 박규성을 검색하시면 저희 동영상 강의를 아주 기초부터 들으실 수 있고요. 궁금한 내용은 저희 연락처 공일공 팔오구일 구칠이이 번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껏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